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저번 주에 했었던 동양사, 동아시아사와 서아시아사에 이어서 유럽사 쪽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서양사라고 보통 부르는 유럽의 기원이 그리스에서 시작되거든요. 이제 그 이집트 문명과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뒤를 이어서 그리스 에게 문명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그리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그리스에서 폴리스가 형성되고 발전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리스의 폴리스, 이렇게 그리스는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큰 나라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도시국가들로 이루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폴리스, 도시국가라고 불리는 폴리스가 어떻게 형성되고 발전됐는지, 여기다 더해서 인간적인 문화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서양 문명의 진원지라고 불리우는 이 에게 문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게 문명은 오리엔트 문명이라고 불리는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우리가 2학년 때 배웠던 거죠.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인데, 이집트의 문명을 그리스에 전달해서 초기에 그리스 문명의 발달에 기여를 한 겁니다. 그래서 크레타 문명과 미케네 문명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크레타 문명이고, 크레타 문명은 여기 크레타 섬에 있어서 크레타 문명이라고 불리고요. 여기가 이제 지금도 이 옆에 여기가 그리스거든요. 지금 그 서양에서도 지금 현재도 이 그리스 중심에 미케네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케네 문명이라고 불립니다. 자, 그래서 이 크레타 문명의 그 특징은 밝고 생동감 넘치는 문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좀 그 여러분이 잘 아는 미노타우로스의 미궁이라던가 이런 게 여기 크레타 섬의 특징이고요. 이 미케네 문명은 그 크레타 문명과 다르게 그 약간 상무적이고, 그러니까 전쟁을 좋아하고 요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케네 문명과 트로이 전쟁이 싸움이 있었는데, 이거를 우리가 잘 아는 트로이 전쟁이라고 불리는 게 이 두 개의 전쟁 중에 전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찬란했던 크레타 문명과 미케네 문명이 이제 그 400년 동안 암흑시대를 전개되는데요. 이때는 해상민족이라고 부르는 이민족이 이쪽을 침범했었거든요. 해상민족이라고 부르는 이민족이 침범하면서 400년 동안 암흑시대라고 부르는데, 이 암흑시대는 기록이 안 남아있어요. 이때 무엇을 했고 어떤 사람들이 나왔고 이런 기록이 안 남아있어서 말 그대로 암흑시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이민족이 침입하다 보니까 도시 국가가 생기게 됐는데 이걸 폴리스라고 부릅니다. 이건 BC 8세기경에 불리는데 산악지역이 많고 해안선이 굉장히 복잡했기 때문에 통일국가를 이루기 어려웠거든요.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같은 경우에는 해안선이나 그 산이 있어도 그래도 통일국가를 많이 했는데 여기는 특히 산악지역이 엄청나게 심하거든요. 발칸반도 쪽은. 그래서 이렇게 그 폴리스라고 불리는 도시국가를 성립되게 됐고요. 이것의 구조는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그 도시국가의 중심에 신전이 있고요. 그리고 아고라, 그 밑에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광장인 아고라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같은 언어나 종교, 동족의식이 강해서 서로를 헬레네스라고 불리는데, 그러니까 도시국가가 하나만 있었던 게 아니라 아테네, 스파르타, 올림피아, 테베 이렇게 여러 가지의 도시국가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각각 떨어져서 자기네들은 자기 민족만 우리 그리스야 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모든 폴리스가 하나의 동족의식을 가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까 봤었던 동족의식을 가지고 올림피아 제전이란 걸 열었는데, 이 올림피아 제전은 말 그대로 그 자기들이 모시는 신을 위해서 그 제전을 열었던 거예요. 제사를 지내고 그 다음에 운동 경기를 열었는데 이게 지금의 올림픽의 기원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폴리스 중에 특히 두 가지 폴리스가 굉장히 컸는데요. 아테네와 스파르타입니다. 먼저 아테네를 보시면 아테네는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잖아요. 이러한 민주주의의 선구적인 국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민주정이 왜 발달했냐면은 아테네는 여러분이 240페이지 교과서를 보시면 아테네는 해안 지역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활발한 해상 활동을 하면서 해외 무역과 상공업이 굉장히 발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공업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부유해질 거잖아요. 우리가 보통 귀족과 평민으로 나뉠 때 귀족들은 돈이 많아서 그리고 그 돈이 많은 후손들이 나라를 지킬 때 스스로 무장을 해서 이 무장을 할 수 있어서 전쟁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귀족이라고 불렸는데, 그래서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상공업이 발달해서 평민들이 부유해지니까 평민들이 스스로 무장을 해서 전쟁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귀족과 평민의 그 차이가 없어진 거죠. 그러면서 평민들이 지위 상승하고 그러다 보니까 귀족들만 왜 정치를 하냐? 우리도 정치할 수 있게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발달을 하는데, 먼저 솔론 시대에는 재산 정도에 따라서 참정권을 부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레이스테네스로 가면은 재산 기준을 폐지해요. 모든 사람이 참정권을 할 수 있게, 참정을 할 수 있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고요. 다음에 이제 페리클레스 당시에는 아예 관리 추첨을 선발하고 이런데, 이거는 조금 있다가 우리가 같이 페리클레스 시대는 그때가 직접민주주의의 전성기라고 불리기 때문에 이건 잠깐 이따 보고요. 자, 이 와중에 페르시아 전쟁이 나타나요. 페르시아 전쟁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침입했는데 그게 실패하고 그리스가 승리했었죠. 아테네를 중심으로 했거든요. 아테네가 해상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배를 이용해서 활약을 많이 해서, 그래서 이렇게 아테네가 돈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직접 민주주의가 더욱 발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민주정이 발달하면서 그 페르시아 전성기 승리 이후에 아테네가 그 그리스의 맹주가 돼요. 델로스 동맹이라고 하는 그 동맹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서 이제 아테네 돈으로 쓰거든요, 저들이. 그러다 보니까 참 가난한 시민들한테까지 저기 수당을 주면서 참정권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민회의 중심에 직접 민주주의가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간접민주주의잖아요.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고 그 국회의원이 우리를 정치를 담당하는 이런 간접민주주의인데, 이 아테네 같은 경우에는 직접민주주의를 펼쳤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뭐 정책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그 정책을 하는 거죠. 자, 특히 남자 시민들이 민회에 참여해서 국회 중대사를 결정하고 공직, 그러니까 지금의 국회의원이나 이런 거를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추첨제도로 했어요. 그러니까 뭐 한 달에 200만 원 버는 사람, 500만 원 버는 사람, 1000만 원 버는 사람, 모든 사람이 그냥 동일하게 추첨을 해서 지금의 국회의원이나 장관이나 이런 걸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그리고 도편 추방제라는 것이 실시했어요.
이 도편 추방제는 이 솔론, 아까 봤었던 솔론이랑 클레이스테네스 사이에 그 참주라고 하는 그 독재자가 하나 나왔었는데, 이러한 독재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모든 시민들이 모여서 지금처럼 투표를 하는 거예요. 도편이 도자기 파편이거든요. 도자기 파편에 이 사람이 독재를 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사람이 써서 일정 비율을 넘으면 그 사람은 아테네에서 추방해요. 이게 도편 추방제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이게서의 한계는 제한됐어요. 남성, 성인 남성만 참정권을 얻을 수 있었고, 부녀자나 노예나 외국인은 그 참정권을 주지 않았고 아이도 참정권을 받지 못했었어요. 자, 다음으로 군사국가의 스파르타에 대해서 알아보게 될 건데요. 아테네랑 조금 반대되게 이 사람들은 군사국가로 성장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소수의 도리아인이 다수의 원주민을 정복하면서 건설하다 보니까 한 나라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한 나라의 그 지배하는 사람들이 10%밖에 안 되고 나머지 90%를 부리면서 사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 부리는 사람들이, 이 부려먹는 사람들이 언제 반란을 일으킬지 모르겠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언제 반란을 일으켜도 진압할 수 있게 군사제도를 굉장히 바탕을 두고 교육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폐쇄적인 사회제도를 유지하고 엄격하게 교육을 하고 그리고 군사훈련을 합니다. 강력하게 군대를 보유해야 언제든 그 원주민이 반란을 일으켜도 자기들이 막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스파르타 전사 조각인데, 여러분이 아는 그 스파르타식 교육 이렇게 부르는 이유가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그 강력하고 그 힘들게 교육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의 정치제도는 민주주의, 아까는 아테네 같은 경우에는 직접 민주주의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두 명의 국왕을 두고 소수 귀족들이 정치 실권을 장악하고요. 국가 중대사는 민회가 결정을 합니다. 이 민회도 아까 이야기했던 원주민들은 참여하지 못하고요. 소수의 10%에 드는 성인 남자, 30세 이상의 성인 남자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자, 그리고 경제는 스파르타 같은 경우에 농업 중심으로 발전했는데 아테네 같은 경우에 상업 중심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자, 페르시아 전쟁 이후에 그리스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페르시아 전쟁 이후에 그 아테네가 맹주가 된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가 맹주가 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이제 대립을 하게 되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이 델로스 동맹이 중심이 돼서 페르시아를 물리치긴 했는데 이때 스파르타가 굉장히 그 활약을 많이 했었거든요. 스파르타도. 우리가 여러분이 아직 못 보는 300이라는 영화를 보시면은 굉장히 그 당시에 페르시아를 상대로 열심히 여러 가지 전투에서 활약을 했었는데 이러다가 이 델로스 동맹의 맹주였던 아테네가 점점점 세력을 넓히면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스파르타의 진영을 조금씩 이제 침입을 하게 돼요. 여기 침입을 하다 보니까 그 대립이 생기게 되고 결국에는 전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결국에는 스파르타가 이겨요. 아테네가 굉장히 힘이 셌는데 아테네 내부에서도 조금 이제 직접 민주주의의 그 부작용인 이제 중우정치라고 부르는 좀 그 이해할 수 없는 이런 결정들이 생기게 되고 또 아테네가 맹주로 있었던 델로스 동맹이 조금 그 아테네가 너무 권위적이고 강압적으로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불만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파르타가 승리하게 되면서 그리스가 내부가 격화되고요. 이제 스파르타가 아테네를 이제 더 이상 발전하게 못하게 막다 보니까 아테네가 약해지면서 아테네와 공생하던 폴리스도 약해지고 이러면서 폴리스가 쇠퇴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그리스의 성장과 쇠퇴를 봤으니까 그리스 문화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스의 문화는 굉장히 인간 중심적이었어요. 여러분이 그리스 문화에서 올림포스 신화를 잘 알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유행이 됐었거든요. 사실 그 올림포스 신화는 신들을 인간적인 모습으로 그려서 최고신이라는 제우스가 뭐 바람을 핀다던가 그리고 최고의 여신이라고 불리는 헤라가 질투를 한다던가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을 신에게 투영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인간 중심적이었고요. 또 합리적이고 굉장히 조화와 균형을 강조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 그 중에서 이러한 그리스 문화 중에는 철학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었는데 특히 자연 철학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었어요. 그래서 우주의 근원은 무엇인가, 인간은 누구인가, 그리고 자연 현상, 인간은 왜 만들어졌고 우주는 왜 만들어졌고 지구는 왜 만들어졌는가, 이러한 것에 대해서 탐구를 굉장히 많이 했었고요. 또 인간 철학에서는 여러분이 이제 잘 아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러한 사람들이 여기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인간 철학을 중심으로 했었던 사람들은 아테네에 굉장히 많았어요. 자, 먼저 소피스트는 당시에 민주정치가 굉장히 발전했다 그랬죠. 그래서 정치를 하려면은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또 이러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이러한 수사학이나 변론 이런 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이 사람들은 상대적 진리를 가르쳤어요. 이 세상에 절대적인 것은 없다. 이 세계에서 내가 만약에 절대적이지 라면은 이 세상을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상대적이고 상대적인 것에 따라서 사람들이 산다. 이렇게 주장했었는데 이것에 반대했던 사람이 소크라테스예요. 소크라테스는 반대로 객관적이고 절대적인 진리가 있고 우리가 사는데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윤리성을 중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그 당시 이거는 그 라파엘로라는 르네상스 시대의 사람이 그린 건데 아테네의 유명한 철학자들만 그린 거거든요. 그 중에 여기 이 사람은 소크라테스인데 이 소크라테스는 교육적으로도 철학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지침을 내렸습니다. 특히 교육적으로도 뭐 이제 사람이 진리를 깨우치기 위한 방법 이러한 것들을 많이 남겼고요. 자, 다음으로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였는데 이 소크라테스가 좀 그 소피스트들의 그 계략으로 인해서 억울하게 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플라톤은 이제 이상적인 국가, 그러니까 이러한 중우정치 말고 이상적인 국가의 모습을 고민하게 되고요. 여기 중에 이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은 이데아라는 절대적이고 굉장히 그 이상적인 공간을 만들어 놓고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사람이고요. 마지막으로 아리스토텔레스인데 이 사람은 철학뿐만 아니라 수학, 그리고 변리학 이러한 여러 가지 그리스의 모든 학문 분야를 굉장히 집대성한 한 사람이고요. 여기에서 이 사람인데 아리스토텔레스는 특히 과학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이러한 시도를 했고, 그리고 이 사람은 스승인 플라톤보다는 플라톤이 주장한 이상적인 국가보다는 이성을 굉장히 강조해요. 이성을 강조해서 현실적으로 옳은 것을 따라야 한다라고 많이 주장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리스 문화에서 역사가 굉장히 강조됐는데, 이 역사에서는 헤로도토스의 역사, 여기서 히스토리아라는 단어를 써서 지금 영어의 역사가 히스토리잖아요. 여기서 히스토리아, 역사라고 불리는 페르시아 전쟁사, 우리가 배웠던 페르시아 전쟁사를 사실대로 기록을 하면서 이것을 역사라는 단어를 만든 책이기도 하고요. 이 헤로도토스의 페르시아 전쟁사는 좀 주관적인 데 반해서 투키디데스의, 이 사람도 투키디데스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라고 불리는 이것이 역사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것은 굉장히 객관적으로 써서 좀 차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미술은 이제 파르테논 신전이나 아테나의 여신상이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는데, 이게 파르테논 신전이거든요. 지금은 발칸 전쟁 때 이제 폭격을 맞으면서 조금 상해 있는데, 이게 보시면은 그 당시에 기원전에 만들었다고 믿기지 않는 굉장히 조화미, 균형미, 이러한 그 기둥이나 이 안에 모습들이 굉장히 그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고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또 이게 그 올림픽, 여러분이 아까 이야기했던 올림피아 제전에 올림픽을 굉장히 볼 수 있는데, 올림픽에서 원반을 던지는 사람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사람의 모습이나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사실적으로 나타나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조화와 균형을 굉장히 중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 오디세이가 그리스의 문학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지중해 세계 통일해서 그리스에 대한 문화를 살펴봤는데, 우리가 그리스가 쇠퇴하고 헬레니즘을 시대를 연 이제 마케도니아의 문명을 한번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케도니아는 내용이 조금 적으니까 오늘 굉장히 많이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